긴긴 팔다리! 어딨어? 긴긴 팔다리! 뭐야? 왜 아무도 없는 거야? 이봐! 이봐들! 긴긴 팔다리! 호랑이 꼬마! 사제장! 왜 아무도 안 나오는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다들 어딨지?
똑똑한 척 자기 머리만 믿던 마녀가 자기 꾀에 넘어가 버렸나? 뭔가 나를 잡기 위한 함정 같은 걸 파놨던 거겠지? <laughs> 이 넓은 왕국이 텅텅 비어있는 것을 보고 처음엔 당황했는데, 아니면 내가 두려워 도망이라도 간 건가? 모두가 널 배신이라도 한 걸까?
배신은 너 같은 소갈딱지 녀석이나 당하는 거야!
뭐라고?
<laughs> 무슨 이유가 있을 거야. 긴긴 팔다리, 세계수 교단의 교주는 이렇게 쉽게 자기 사도를 버리는 녀석이 아니라고. 분명히 돌아올 거야. 나랑 약속한 대로 반드시 돌아올 거라고.
그렇게 믿고 싶은 거겠지? 원래 항상 그런 식이거든. 희망은 언제나 배신한다는 걸 아직도 모르나?
뭐냐? 왕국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냐?
우로스가 나타난 걸까요? 분명히 그때 마녀 왕국으로 간다고 하지 않았나요?
생각 따위 할 시간 없다. 경비대 전 병력 방어진을 풀어라. 왕국으로 다시 들어간다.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우로스가 교주한테 간 거야? 도우러 가야지. 폴랑, 빨리 출발해. 교주가 위험하다고.
알겠습니다, 여왕님. 사제장, 여왕님을 지키며 뒤따라와라.
네, 네!
<laughs>
불타라! 거세게 타올라라! 약해 빠진 신을 섬기는 나약한 자들의 왕국아!
교주? 강하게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는 게 영웅 아니야? 교주! 응. 응! 응! 나는 네가 가르쳐준 길을 믿었어. 계속 믿고 있었어. 힘들었지만 걸을 가치가 있었다고 생각해.
내가 걸어가려던 길, 내가 정한 길, 몸이 바스라질 때까지 걷겠어.
원래 내가 걷던 길이 틀린 길이라고 네가 가르쳐줬으니까. 나 비록 긴 시간 동안 헤매이며 먼 길을 돌아왔지만 내가 정한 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걷겠어! 슈로, 대련하자. 예전처럼 말이야. 이번에는 내가 이길 거야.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그걸 맞고 멀쩡하게 내 앞에 서 있는 거야?
교주, 혹시 방금 느꼈어? 슈로, 우로스 안에 있어. 확실하게 그 안에 있어. 우로스의 움직임에 간섭하면서 나와 합을 맞추고 있어. 응, 슈로와 대련할 때에 봤던 움직임들이야. 이 싸움 이길 수 있어.
뭐, 슈로? 슈로가 뭐 어쨌다는 거야? 이긴다고? 헛소리하지 마! 도대체 뭐야 이 잡음 같은 건. 자꾸 군데군데 케이크 같은 게 떠올라서 저 녀석의 마음을 제대로 읽을 수가 없잖아.
교주, 나한테 들어왔을 때 나랑 같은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렇게 된 거라고 했지? 우로스의 공격에 합을 맞추자. 합을 맞춰서 우로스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내가 만들어줄게. 내가 길을 놔줄게, 교주!
뭘 하려는 거냐? 설마 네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나? 그깟 칼만 휘두른다고 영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 그런 너저분한 마음가짐으로 뭘 하겠다는 거지?
영웅은 칼만 휘두른다고 되는 게 아니야. 마음가짐에서 오는 거라고.
나는 영웅이 될 거니까.
네가 영웅인지 네가 어떻게 알 수 있지? 그런 건 애초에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것도 아니란 말이다.
내가 영웅인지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지? 그런 건 애초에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것도 아니야.
판단하지 않아. 그냥 노력할 뿐이야.
그냥 노력할 뿐이야.
우로스, 너는 이해 못하겠지. 나와 함께 길을 걸어가는 친구들이 있다는 걸. 나는 그렇게 버티면서 앞으로 나아갈 뿐이라고!
내 길은 하나뿐이야. 누구도 내 앞을 막는다면 쓰러뜨릴 뿐이야! 도대체 누가 네 옆에 있다는 거냐? 나도 결국 혼자일 뿐이잖아!
교주, 도와준다고 했잖아. 함께 싸워줘. 보여줘! 내가 나아가야 할 길을!
뭐? 방금 어떻게 한 거지? 무슨 수작을 부린 거냐? 네 안에 케이크, 마음의 잔상인가? 혼자가 아니군. 마음속에 다른 녀석이 숨어 있는 거야? 아! 뭐야? 그걸 다 막았다고? 뭐?
내가 말했잖아. 이기겠다고.
티그, 너 이겼구나. 들어가! 아직도 내가 네 주인이야. 날 위해 돌아와준 거야? 으아! 으아! 마음의 심연 속으로 다시 들어가란 말이야! 뭐냐? 이 매갈이 없는 공격은? 이딴 걸 최후의 일격이라고 날린 거냐?
아니, 최후의 직전 일격이었다!
뭐?
진짜는 이거라고!
으아! 이 머저리 같은 호랑이 주제!
교주님? 교주님이 왜 여기 계신 거죠?
저기, 나도 들어와 버린 것 같은데. 모르겠어. 교주랑 같이 딸려 들어온 건가? 아, 모르겠어. 나 그렇게 이상하다고 느껴지지 않는걸? 교주, 너는 뭔가 이상하게 느껴져?
티그.
싫어!
정말 너였구나. 네가 날 구하러 와준 거야. 그렇지?
당연한 거 아니야! 난 한 번도 널 버린 적이 없어! 너도 알고 있었잖아! 내가 널 지켜줄 거라는 걸.
<laughs> 미안해. 내가 그런 짓들을 저질러서 <laughs> 내가.
괜찮아, 슈로. 네 탓이 아니야. 누구의 탓도 아니라고. 슈로, 나는 네가 가르쳐준 길을 믿었어. 네가 훌쩍 떠났을 때도, 혼자서 외로웠을 때도, 망나니 스승 밑에서 힘들었을 때도 계속 믿고 있었다고. 원래 내가 걷던 길이 틀린 길이라고 네가 가르쳐줬으니까. 네가 알려준 그 길을 묵묵히 계속 지키려고 했어. 그래서 널 다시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아.
힘들었지만, 걸을 가치가 있었어.
티그, 너는 내가 포기했던 길을 계속 걸어줬구나. 고마워. 나 대신 내가 옳다고 증명해줘서. 내가 생각했던 대로 영웅이 된 거야. 내가 말했었잖아. 넌 그럴 만한 녀석이라고 믿고 있었다고.
영웅은 자신의 길을 걷는 게 아니라 우리의 길을 걸어야 해. 그게 맞는 거지? 그게 네가 말하고 싶었던 거지?
응, 맞아. 그게 원래 나의 길이었어. 내가 원래 걸어가려던 그 길이었다고.
내가 원래 걸어가려던 길, 우리의 길. 나와 란, 그리고 에다, 우리의 길. 혼자 된 길 위를 걷는 것이 가치가 있었는가? 거창한 목적과 대의를 위해 우리를 버리는 걸. 나는 진정 그걸 원했던가? 케이크 대가리 괴물? 네 녀석이로군. 날 자꾸 방해한 것이. 뭐라고? 슈로는 그걸 알고 있나? 란.
이 넓고 깨끗한 마음속에 더 이상 나의 의지가 설 자리는 없어진 것 같군. 슈로의 의지에게 내가 밀리는 게 느껴져. 천천히, 부드럽게 나를 보이지 않는 저편으로 밀어내고 있어. 케이크 대가리. 란에게 미안했다 전해달라고 한다면 내가 너무 많은 것을 바라는 걸까? 잘 있어라, 케이크 대가리. 아니, 마음의 불꽃이여. 좋은 승부였다.